자, 오늘 이제 해외 축구 한 일곱, 여덟 경기랑 어, 이따가 뭐 또 끝나고 엔비에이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간이 됐, 됐네요. 일단은 뭐 가볍게 이거 함부르크는 먼저 이거 할게요. 함부르크랑 이제 카를스루 경기인데, 뭐 어쨌든 이부 리그 팀들끼리 만났어요. 함부르크 같은 두 팀 다 나쁘지 않은 경기를 이부 리그에서, 이부 리그에서 하고 있는데, 뭐 결장자고 자시고 떠나서 저는 이런 거 정배 찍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거 정배보다 다른 것들이 좋아 더 나은 부분이 좀 많아 보이고, 어쨌든 함부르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이제 어 얼마 전에 또 이제 브레멘이라는 강팀이랑 또 경기를 했었고, 추가로 함부르크가 올 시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이부 리그 사이즈에선 잘 안 지긴 해요. 잘 안 지긴 했는데 무장인입니다. 무장인. 어. 무만 올 시즌 함부르크 무만 갔어도 어, 차 한 대는 뽑았다. 아마 한 십, 십, 십일 승 십이 무 막 이런 이런 느낌이야. 막 이런 느낌? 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데이터가. 내가 <laughs> 진짜 무승부가 거의 제일 많은 무만 찍어도 그랬던 상황에서 지금 어쨌든 이게 승강에 대한 승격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강한 팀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물론 지금 포칼컵 같은 경우는 이거 컵대회거든요. 독일. 올라가면 일단 몰라요. 왜냐? 뭐 강팀 다 떨어졌어요. 막 강팀 중에 남은 팀 딱 하나가 라이프치히. 여기 말고는 뭐 레버쿠젠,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 다 떨어졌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뭐 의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다만 함부르크가 어쨌든 물을 주구장창 캐는 걸 봤을 때는 이거 이부 리그 팀끼리의 어쨌든 대결인데 일 점 오면은 저는 크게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카를스루 프롬, 프렘 보고, 저는 사실 이런 경기 베팅을 안 해가지고 뭐 제 분석을 따로 뭐 참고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가볍게 보고 넘어가고요. 두 번째 경기 이것도 그냥 보고 넘어갈 건데, 이거 라이프치히 이거 우승각이 시게 잡혔어요. 일단 물론 올 시즌 챔스 경쟁도 상당히 이제 치열하지만 지금 마찬가지로 이게 컵대회거든요. 첫 번째 함부르크랑 카를스루, 어, 요 팀이 만났던 그 컵대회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매치업이 여기 있고요. 어제자로 유니온 베를린이 올라갔고요. 음, 팔 강에 지금 십육, 십육 강일 거예요. 여기에 보훔 대 프라이부르크, 어, 여기가 또 이제 승자가 올라갈 거고, 잠시만 또 어디가 있더라? 잠시만요. 아, 갑자기 헷갈리네. 죄송합니다. 이거 팔 강인데 음, 네, 이렇게네요. 어, 이렇게 팔 강이었고 유니온 베를린이 지금 올라가 있고, 요 지금 뭐 라이프치히 하노버, 그리고 함부르크 카를로스, 카를스루, 그리고 보훔 대 프라이부르크, 요 팀 중에서도 사 강에 이거는 라이프치히가 올라가기만 하면 거의 어, 네, 맞습니다. 팔 강이요. 제, 죄송합니다. 잘못 말씀드렸는데 헷갈려가지고 갑자기. 라이프치히가 올라가기만 하면 웬만하면 지금 라이프치히가 또 리그에서 또 상당한 상승세를 가져가고 있고, 어, 올라가면 우승이에요. 올라가면 거의 우승 사이즈여서 어쨌든 유로파에도 대권에 좀 도전을 하고 있는 라이프치히고 리그에서 좀 어려운 상황에서 이거는 뭐 라이프치히 저는 음, 설마 이거 연장 가겠어요? 어, 진짜로. 요즘 라이프치히 더군다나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 하노버 같은 경우가 어, 팀 컬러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약간 수비적인 팀이에요. 수비가 좋은 팀입니다, 기본적으로. 다만 이제 라이프치히 상대로 버티는 데는 조금 그래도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라이프치히가 그냥 무난하게 잡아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당 대비 메리트로 봐서도 크게 뭐, 어, 뭐 문제가 될 건 없어 보이고, 이거 무승부 떠서 연장 가면은 진짜 말도 안 돼요. 왜냐면 라이프치히가 이게 일정이 상당히 빡빡해요. 또 이틀 있다가 프라이부르크랑 붙나? 어이구, 프라이부르크랑 아마 붙을 거예요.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음, 이틀 있다가 리그 일정이 또 있어요. 프라이부르크랑 삼 일 있다가 또 붙습니다. 어쨌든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도 지금 챔피언스리그, 분데스리가에서 챔피언스리그 노리는 팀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연장 가서 힘 뺄, 힘 뺄 그 사이즈가 아니에요. 당장 이거 이긴 다음에 어떻게 상, 지금 리그에서 상승세를 바탕으로 챔스권을 이제 좀 확실하게 좀 다지는 그림. 더군다나 지금 또 맞대결 상대 프라이부르크여서 이건 공짜라고 봅니다. 어, 공짜 승이라고 보고요. 마인승까지 봅니다. 하노버 같은 경우 올 시즌 전체적인 통계를 볼 때 <clears throat> 제가 물론 이 팀의 경기를 찾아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전체적인 통계나 어떤 경향성을 볼 때 무너질 때 와르르 무너지는 경향이 좀 있다. 전체적으로 수비가 좋은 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거의 한 골 먹거나 안 먹거나 하다가 한 번 시간 네 골 먹고 세 골 먹고 이런 경기들이 드문 뜨문 뜨문 있어요. 그런 걸 봤을 때 라이프치히 공격력 앞에 좀 마인승까지 좀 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헤드 피에스브이는 이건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 알아서 베팅하시고, 세 번째 경기 사우스햄튼 대 음, 웨스트햄이고요. 이거 에프에이컵이고요. 어, 컵대회 단판입니다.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음, 로테이션이 돌아갈 가능성은 있다고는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지금 어, 다음에 또 바로 리그 일정이 있기도 하고, 다만 이게 두 팀의 어떤 최근에 상승세를 보였을 때 사실 이 그 최근의 흐름만으로 접근했을 때는 승패가 좀 어렵거든요. 배당도 어려운 만큼 이게 사우스햄튼도 요즘 괜찮고 웨스트햄도 지금 강팀의 포지션에서 어 경기력에 대한 기복이 있긴 하지만 조금 뭐 프렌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무승부 가능성까지 고려했을 때 상당히 좀 저는 반반 사이즈라고 봐요. 승이랑 프렌이랑. 거기서 저는 어떻게 결론을 내렸냐면은 결국에 웨스트햄은 지금 리그 사 위 챔스권을 노리고 있어요. 챔스권을 노리고 있다는 부분이 있고 유로파 아직 남아 있고요. 어, 더군다나 지금 당장 일정이 빡세고요. 어, 모예스 감독 특, 모예스 감독 특성상 어, 주전 라인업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요. 로테이션, 물론 지금 웨스트햄 같은 경우 스쿼드가 좀 두껍긴 해요. 두꺼운 편이긴 한데 그냥 모예스 스타일 자체가 주전 라인업을 그냥 주구장창 돌리는 그런 류의 감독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사우스햄튼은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리그가 사실 구 위고 아직 시즌이 좀 많이 남긴 했어서 산술적으로 봤을 때는 뭐 유로파권까지는 가능하긴 한데 지금 애초에 챔스권의 경쟁, 사 위 경쟁만 해도 지금 한 세네 팀들이 붙어서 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접근했을 때 사우스햄튼이 어, 리그에서 어떤 유로파나 이런 쪽에서의 뭐 그걸 거두기에는 어렵다. 사우스햄튼 사실상 리그가 거의 끝난 느낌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컵 대회에 올인할 가능성이 있다. 웨스트햄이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할 때 사우스햄튼이 최근에 공격적인 부분도 상당히 좋고 할 때는 요거는 사우스햄튼 쪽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배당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주력으로 찍기는 어쨌든 상당히 부담스럽긴 해요. 이거 웨스트햄도 막말로 포기할 것 같진 않아요. 제 생각에 적당히 로테이션 돌리면서 뭐 할 것 같은데 어쨌든 두 팀의 최근 흐름적으로도 저는 사우스햄튼이 더 낫다고 봐요. 웨스트햄이 지난번에 울버햄튼 잡으면서 좀 치고 올라오는 듯 했지만 다시, 다시 반등 사이즈긴 하지만 그때 울버햄튼 라인업 보면은 이거는 뭐 그때 울버 라인업 보면 웨스트햄이 사실 못 이기기 힘든 라인업이었어요. 울버가 거의 로테이션 많이 돌리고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울버 상대로도 시원시원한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결국 이거 사우스햄튼 최근 흐름 좋은 사우스햄튼한테는 결국에 밀릴 가능성이 좀 높다. 여타, 여차저차 제가 들었던 이유까지 들었을 때는 소튼이 그래도 가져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결장자는 뭐 똑같아요. 어, 골키퍼 쪽에 메카시나 뭐 텔라, 리앙코 이 수비 쪽이 빠지고 웨스트햄도 오그보나 어, 쿠팔, 야르몰렌코, 얘는 우크라이나, 뭐 수비 쪽에 역시나 오그보나 쿠팔 빠지고 마시아키 얘도 수비 쪽인데 불투명, 뭐 똑같습니다. 이전에 그 경기들이랑. 어쨌든 여러 가지 좀 고려했을 때는 저는 소튼이 잡을 것 같다. 음, 이렇게 봅니다. 사우스햄튼 그리고 홈 극강이긴 해요. <laughs> 마지막 패배가 구월 말입니다. 구월 말 마지막인데 이거 비기면은 연장이거든요.
뭐 사우스햄튼은 뭐 어차피 리그밖에 없으니까 이거 웨스트햄 일정상 이거 연장 가면은 진짜 꼬여요. 꼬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승부를 좀 보려고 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이거 삼 일 뒤에 리버풀 원정 가지, 그리고 또 오 일 뒤에 세비야 원정, 그리고 삼 일 있다가 에스턴빌라, 그리고 사 일 있다가 어, 세비야랑 또 붙고, 그리고 또 삼 일 있다가 토트넘 원정이에요. 이거 연장 가면 웨스트햄 진짜 끝납니다. 그런 상황 고려했을 때 뭐 저는 버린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진짜 혹시나 버릴 수도 있어요. 일정 고려했을 때 지금 웨스트햄이. 어, 아까는 뭐 독일 포칼컵, 포칼컵 말, 말씀드릴 때는 어, 라이프치히 말고는 강팀들이 없는데 지금 이거 에프에이컵은 이미 맨시티 올라가 있고 지금 오늘이 또 첼시 경기 있고 리, 리버풀 경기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웨스트햄이 여기서 올라가서 우승할 사이즈도 아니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버릴 가능성까지 좀 고려했을 때는 사우스햄튼 쪽으로 찍는 게 맞아 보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두 번째 경기 이제 보훔 대 프라이부르크인데 요것도 컵입니다. 아까 이제 라이프치히 뭐 함부르크 요쪽 그 같은 팔 강전 컵 대회고 단판이에요. 말씀드린 단판이고 요 경기도 일단은 뭐 두 팀 다 부상자들은 좀 비슷비슷해요. 어, 뭐 요 정도. 어, 젤러나 뭐 케이틀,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 좀 그래도 좀 부상자가 돌아온 모습이고 보훔은 뭐 젤러가 공격 쪽에 장기 부상으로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인데 보훔이 지난 라이프치히전에서 로테이션을 조금 돌렸어요. 어. 그러니까 보훔 같은 경우도 지금 오갈 데 없는 순이에요. 오갈 데. 지금의 보훔의 어떤 페이스를 고려했을 때 이거 강등권으로 떨어질 확률 제로입니다. 시즌이 끝났어요. 시즌이 끝난 상황이고 사실상 여기서 뭐 그냥 적당히 뭐 경기하고 수당 받아가고 하면 끝이거든요. 끝인데 컵 대회가 어쨌든 요거 올라간기만 하면은 라이프치히만 이기면 우승 가능성이 있어요. 다른 팀들은 뭐 유니온 베를린 이런 데 다 할만하잖아요. 뭐 함부르크랑 뭐 카를스르 뭐 이부 리그 팀들이니까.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난 라이프치히전에 살짝 로테이션을 돌린 모습이고 어쨌든 홈이라는 또 이점이 있다. 지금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사 위 경쟁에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다음 경기 또 라이프치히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요거는 프라이부르크가 버릴 가능성은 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버릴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져. 이 경기를 그래도 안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로테이션을 만약에 돌린다고 하면은 공격 쪽에는 그래도 뭐 샤데에 있고 사이드 쪽에 어, 그리고 뭐 헬러도 최근에 선발로 많이 안 뛰어가지고 공격 쪽에는 좀 괜찮은데 미드필더나 수비 쪽에 depth는 두껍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뭐 삼 일 있다가 라이프치히 원정을 떠나야 되는 그런 부분까지 좀 고려하고 올 시즌 보훔이 홈에서 상당히 라이프치히입니다. 레미님. 어. 보훔이 상당히 홈에서 또 좋은 모습, 뭐 그리고 로테까지 돌리고 그런 모습적인 부분을 감안할 때는 그래도 저는 보훔 프렌 쪽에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홈에서 연패가 없어요. 그리고 올 시즌 컵 대회랑 리그 그냥 다 통틀어서 연패가 없는데 지난번에 라이프치히한테 일 대 영 졌는데 그것도 로테이션 좀 돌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로테이션 돌렸는데도 라이프치히가 고전했어요. 그 정도로 지금 홈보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프라이부르크가 어쨌든 그리고 올 시즌 전체적으로 좀 봤을 때는 이런 보험류, 어, 보험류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약간 이런 류의 좀 끈끈한 축구를 하는 팀들한테 잘 못 이기긴 해요. 뭐 아르미니, 뭐 유니온 베를린, 뭐 요런 비슷한 그 끈끈하게 이제 축구하는 팀들 상대로는 승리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좀 고전을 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봤을 때 요거는 그래도 프렌 쪽의 접근이 제가 볼 때는 괜찮아 보입니다. 세 번째 경기 마요르카 대 소시에다드, 이건 진짜 어려워요. 어. 이건 그냥 어렵습니다. 일단은 뭐 마요르카도 뭐 그리프 빠지는 선수가 갈라레타 뭐 미드필더 쪽, 여기에 뭐 산체즈나 바바 불투명, 바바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지금 마요르카에서 중요한 중앙 미드필더 자원이거든요. 산체즈 마찬가지고 이런 선수들이 지금 불투명 내지 뭐 이렇게 좀 빠, 결장자가 좀 있는 상황이고, 소시에다드도 야누자이, 바레네체아, 그리고 소, 소시에다드는 지금 불투명자가 상당히 많아요. 무뇨즈, 뭐 잘두아, 미드필더 쪽에 메리노, 몬레알이 수비 쪽에 복귀하긴 했으나 어, 선발 가능성 좀 떨어진다고 보고요. 뭐 리코나, 뭐 카를로스 페르난데즈 공격 쪽에 이게 불투명입니다. 이게 다 불투명이에요. 이렇게가 이렇게가 빠지는 걸로 보이고, 이래가지고 제 생각에 뭐 무뇨즈 정도는 나올 것 같고, 몬레알은 아직 준비가 안 됐을 가능성이 좀 높고 나이도 많기 때문에 나머지는 좀 애매한 사이즈인 것 같긴 해요. 하, 근데 이게 소시에다드가 사실 지금 살인 일정이거든요. 지금 일정이 미쳤어요. 어. 한번 제가 말씀해 드리면은 이월 십삼일부터 어, 삼, 사일 간격으로 지금까지 경기하고 있어요. <laughs> 이월 십삼일부터 그라나다 이 대 영, 삼 일, 삼, 사 일 있다가 라이프치히 원정 이 대 이 무, 삼 일 있다가 빌바오 원정 사 대 영으로 지고, 어, 사 일 있다가 라이프치히 홈 삼 대 일로 지고, 그리고 삼 일 있다가 오사수나 홈, 오사수나랑 홈에서 일 대 영 이기고, 그리고 삼 일 있다가 <laughs> 오늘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일정이 이거는 뭐 배당이 노, 안 높을래 안 높을 수가 없어. 소시, 소시에다드 배당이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좀 낮게 잡히기도 한 것 같기도 해요. 이 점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마요르카 같은 경우도 뭐 무리키 뭐 요런 애들이 지금 좀 들어오면서 어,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홈에서만큼 그렇게 잘 지는 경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직 홈에서 연패가 없어요. 마요르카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게 지난 경기에 있어서 이게 소시에다드가 로테이션을 좀 돌렸어요. 어, 그러니까 뭐 갑자기 이름 가물가물하네. 오야르자발, 오야르자발이나 뭐 포르투 공격 쪽에 이런 애들을 지난 경기 오사수나전에 벤치로 두고 교체로 출전시켰단 말이에요. 그만큼 소시에다드 입장에서는 어쨌든 좀 공격 쪽의 핵심들을 어 이렇게 빼, 뺀 와중에 오사수나 상대로 이제 일 대 영으로 끈끈하게 승리를 가져갔었고, 오늘 경기 아마 나오겠죠. 오사, 지금 소시에다드도 뭐 유로파건 뭐 챔스 좀 힘들어 보이지만 유로파의 경쟁을 하는 상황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확실하게 마요르카 프렌 쪽이 좋아 보인다고 하기도 조금 모호하긴 해요. 애매하긴 합니다. 마요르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 지금 중앙 쪽에서의 어떤 짜임새라고 해야 되나, 안정감? 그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거든요. 특히나 지난 경기 어쨌든 발렌시아 상대로 좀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역시나 득점하지 못했고, 오늘 경기는 마요르카가 제 생각에 약간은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러면 소시다드가 좋아하는 경기 흐름이거든요. 수비하다가 한 골 넣고 잠그는. 그래가지고 뭐 확실하게 이 경기에는 저는 좀 베팅하기 좀 껄끄러운 경기가 아닌가 싶고요. 굳이 그래도 따진다면은 소시에다드가 지금 일정을 좀 이겨내거나 하기에는 좀 어려운 흐름일 수밖에 없다라고 고려했을 때, 저는 진짜 고민을 해보면은 마요르카 프렌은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시에다 승은 못 가겠어요. 뭐 못 이긴다는 게 아니라 차마 베팅을 못 하겠어요. 일정이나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어, 내가 과연 이 경기에 뭐 소액으로 간다 한들 뭘 찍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한다면은 저는 그래도 마요르카 프렌을 찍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프렌승을 보는 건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다, 제 생각에는. 뭐 그렇고요. 그리고 피오렌티나 대 유벤투스인데, 어, 이거는 일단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앙숙이에요. 이거 그냥 완전 경기장 분위기 엄청 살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 완, 엄청 싫어해요. 거의 뭐 이 경기에 있어서 무슨 폭력 사태 이런 것까지도 우려가 될 만큼 뭐 경찰 출동해가지고 아마 막 그 하고 할 거예요. 그 정도로 이게 상당히 지금 매치업이 상당히 거칠고 좀 그런 매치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근데 유벤투스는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일단 자카리아 미드필더 쪽에 영입하고 최근에 선발로 많이 뛰다 빠져있고요. 수비 쪽에 산드로, 미드필더 쪽에 맥케니, 디발라, 그리고 수비 쪽에 루가니, 키엘리니, 또 베르나르데스키. 어... 부상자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어서 피오렌티나는 그나마 뭐 이게 다행이라고 말씀드려야 될지는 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수비 쪽에 밀렌코비치가 지난 경기 징계로 출전하지 못했었고요. 토레이라가 미드필더 쪽에 지지난 경기에 아마 전반에 부상으로 교체 아웃이 됐었는데 지난 경기 사실 출전하기 어려울 걸로 봤으나 후반에 교체로 뛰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좀 주전들이 지난 경기를 오히려 휴식한 꼴이 돼버렸어요. 여기에 어, 공격 쪽에 사이드 공격 쪽에 니콜라스 곤잘레스도 어, 지난 경기 교체 명단에 있었다. 물론 피오렌티나는 공격 쪽에 확실한 카드는 없는데 쓸 수 있는 자원은 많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그래도 니콜라스 곤잘레스가 괜찮다고 보거든요. 조금 더. 근데 지난 경기 어쨌든 교체로 출전했던 부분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볼 때 이 경기도 유벤투스 배당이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쉽게 이게 피오렌티나 프렌 쪽이 엄청 쉽게 볼 수 있는 구조는 또 아닌 것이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와 <laughs> 만나면 작아져요. 더럽게 싫어하고 엄청 거칠게 하거든요. 근데 만나면 못 이깁니다. 뭐 무는 캐는데 못 이겨요. 전적이 역대 전적으로 한번 보면은 피오렌티나 홈에서 네 번 이겼어요. 이 두 팀 같은 경우 뭐 칠공주 옛날 세리에 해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어, 이 세리에를 지켜온 두 팀인데 사 승 십이 무 십일 패입니다. 거의 못 이겨요. 이런 상황에서 프렌을 배팅한다는 건 어쨌든 피오렌티나 이길 가능성까지 좀 고려한다는 배팅인데 이게 봐도 못 이기니까 이게 조금 쫄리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 근데 다만 배팅을 한다면은 지금 어쨌든 유벤투스의 이런 결장자들도 많고, 그리고 유벤투스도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유벤투스는 리그 올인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사 위예요, 사 위. 그러니까 뭐 컵 대회 이거 뭐 사 강이고 자시고 간에 유벤투스라는 클럽은 챔피언스리그를 무조건 나가야 되는 팀이에요. 그만큼 지금 감독도 알레그리인데 사실 뭐 이딴 경기, 이딴 경기라고 뭐 표현한 게 좀 그렇죠. 이딴 경기보다 당장 내일 웨일이고 뭐 내일 모레 있을 리그, 리그 어 뭐 스페치아 이런 팀들하고 붙는 경기의 승점 삼 점이 훨씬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좀 고려하고 뭐 한다면은 어 또 블라호비치가 지금 유벤투스로 갔잖아요. 이게 뭐 사실 친정팀을 상대로 비수를 꼽는 그림도 축구를 보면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 정황상이나 좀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게 승 가능성이 어쨌든 피오렌티나가 잘 못 이기고 있긴 하나 그래도 저는 피오렌티나 쪽을 프렌승 쪽을 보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좀 부상자도 많고 지금 당장 어쨌든 컵대보다 리그 신경 써야 되고 이게 그리고 홈앤드 어웨이예요. 유벤투스 입장에서 무, 무망해도 됩니다. 사월 한 이십, 이십 일쯤에 다시 유벤투스 홈에서 다시 붙어요. 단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유벤투스 어쨌든 상황적인 부분을 고려한다면은 피오렌티나 우리 지지 않는 사이즈 정도는 될 것이다. 그리고 요거는 원정 다득점 원칙입니다. 다득점 원칙이라고 좀 생각했을 때 또 유벤투스가 득점에 대한 의지는 그래도 있을 가능성이 높다. 또 오바까지도 뭐 요 정도 느낌으로 봅니다.
분석이 좀 길어지는 것 같네요. 이제는 뭐 짧게 짧게 할 거밖에 없습니다. 리버풀 대 노리치. 어. 이 경기가 리버풀이 배당이 오른 이유는 그거죠. 지금 리버풀도 살인 일정이거든요. 리그컵은 이미 우승을 했고, 어, 챔스에다가 리그, 지금 챔스도 어쨌든 우승 노리고 있고 리그도 지금 맨시티랑 승점 차이 별로 안 나서 우승 노리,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승점 차예요. 그래서 이거 뭐 에프에이컵 버린다, 어, 로테 돌린다, 이것 때문에 노리치 쪽이 빠지는 거라고 보는데, 사실 클롭 감독이 과거에 뭐 컵대회를 벌인 적이 있어요. 아예 그냥 막 풀 로테이션 돌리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욕도 좀 먹고 막 그랬던 기억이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의 어떤 리버풀 스쿼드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땐 사실 어, 이거 리버풀 승, 리버풀이 버릴 확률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과거보다 공격진의 depth나 미드필더 쪽에서 depth가 저는 나쁘지 않아졌다고 봅니다. 어쨌든 뭐 엘리엇 같은 어린 자원들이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고 부상에서도 복귀했잖아요. 장기 부상에서. 공격 쪽에서도 뭐 디아스나 아니면은 오리기도 요즘 나올 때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음, 조타, 뭐 피르미노, 추가로 뭐 또 누가 있었지? 아무튼 어, 그 일본 놈 미나미노 뭐 이렇게 해가지고 depth가 옛날보다는 좀 두고, 옛날에 이제 리버풀이 베스트 십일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강했는데 지금은 수비나 미드나 공격이나 과거보다는 좀 어, depth 면에서 분명히 두터워진 부분이 있다. 저는 그래도 그래도 마인승 쪽을 보고요. 근데 사실 베팅하고 싶진 않습니다. 당연히 핸드가 너무 세다 보니까 언더 쪽도 좀 고려해볼 만한 여지는 있다. 어. 노리치도 뭐 당장 강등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경기에 아마 로테이션 많이 돌릴 가능성이 있고, 리버풀도 풀 로테이션 돌릴 거예요. 두, 두 팀 다 로테이션 돌아갈 가능성이 있고, 리버풀이 한 이 대 영, 삼 대 영 선에서 마무리하지 않을까. 어, 삼 대 영 정도 봅니다. 저는. 노리치가 리버풀이 노, 로테이션 돌리고 말건 <laughs> 저번에 한번 리버풀이 로테 돌리고 노리치 풀 라인업 나왔거든요. 근데 그때 리버풀이 학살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 군 나오고 일 군 나와도 노리치가 못 이겨요. 그래서 이거 뭐 이변 걱정할 필요는 딱히 없다. 일반승은 뭐 뽀베로 보너스 배당으로 껴가도 될 정도 수준은 된다라고 보고요. 요 경기는 뭐 근데 이, 제가 모나코 경기는 앞으로 좀 안 건들기로 했습니다. 음. 똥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그러니까 낭트 같은 경우가 거의 홈에서 지금 극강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모나코 지금 이 연속 퇴장이에요. 퇴장에다가 경기를 봤을 때도 뭐 약간 냄새 나는 부분도 좀 있어 보이고, 어, 그런 부분을 좀 감안했을 때는 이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 저는 굳이 찍으라면 낭트 프렌 찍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낭트 프렌을 베팅했다가 부서지, 부러지게 된다면은 어, 좀 타격이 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모나코를 베팅했다 부러졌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 모나코 요 경기는 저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데이터만 그냥 한번 참고해 보세요. 데이터적으로는 이제 홈 쪽으로 가는 게 맞아 보입니다.
마지막 경기 발렌시아 대 빌바오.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지만 빌바오 같은 경우 컵대회 진심이에요. <laughs> 컵대회 진심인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바르셀로나한테 사 대 영으로 탈탈 털렸잖아요. 로테이션을 어마무시하게 돌렸어요. 그때 빌바오가 무니아인, 뭐 다니 가르시아, 마르티네즈, 공격적인 윌리엄스까지 빠졌었고 라울 가르시아 전반만 뛰고 뺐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 컵대회기도 하고 로테도 많이 돌렸고 발렌시아 같은 경우 지난 경기 거의 풀라인업에 가깝게 마요르카 원정에서 나왔었거든요. 거기다 이제 좀 어, 박빙에 상당히 박빙의 경기를 했었고 마요르카 원정이 빡빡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고려했을 때 이건 빌바오 프렌 쪽으로 베팅을 한다면은 빌바오 프렌을 찍는 게 맞다. 참고로 이거 이 차전이고요. 일 차전에 빌바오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었습니다. 이때 뭐 무 찍어가지고 부주력 달달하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이거 이 차전이고 저는 빌바오가 이만큼 컵대회 좀 진심이, 왜냐면 얘네도 시즌이 끝났어요. 이거 지금 라리가 같은 경우 어, 유로파 싸움이 상당히 치열하잖아요. 챔스권은 저는 사실상 정해진 것 같고 유로파에서 챔스 사 위까지 그 싸움이 상당히 치열한 상황에서 빌바오가 치고 올라갈, 올라갈 가능성 제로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laughs> 이거 하나 남았어요 이제. 그래서 로테이션 돌린 거고 여기 올인입니다. 어, 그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주중 경, 주말 경기 로테이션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베팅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어, 어쨌든 발렌시아 홈이고 요즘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폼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게 뭐 로테이션 풀 로테이션 돌리고 어, 로테를 안 돌렸다고 해도 약간 뭐 결과 자체는 조금 애매한 사이즈긴 한데 결국 베팅을 한다면 이쪽으로 찍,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컵대회 진심이고 로테까지 돌렸으니까 어, 이거는 뭐 더군다나 프렌이잖아요. 일반승도 아니고 어, 프렌 쪽 봅니다.